어, 여기 거기다. 아니요, 아직 상인 장갑 안 풀렸습니다. 체크해볼까요? 어디 어디 있으려나? 칠십육 번 방. 오, 나왔다, 나왔다. 벌써부터? 시작부터 뭔가 느낌이 좋은데? 어우, 기침한다. 읍스, 읍스. 아니야. 이거 배율이 세네. 아, 또 풀, 풀 쪽이네. 어, 위험하다. 예. 감사합니다. 에, 가슴 한 대 맞았는데 이십사나 달아? 에스엠비 창인가 보네. 세다. 엠칠백? 뭐신? 아, 에스엠비 너무 세다. 에하. 아, 야, 또 있어. 어, 쉣.
어, sniper 발견. 거리 좁히기가 먼저입니다. Sniper가 둘이었네. 아, 아파라. 아, 얘도 진짜 가슴 너무 잘 쏘는데? 가슴만 맞추네. 또 있어? 아이고, 그래 들어가야 되겠다. 몇 인큐에서 지금 sniper 하는 거야? 저격수가 너무 많아. 연막탄 가져올 걸 그랬나? 이럴 때 연막이 필요해. 아프다. 머리만 맞으면 돼요. 어, 다행히 잡았다. 또 얘가 혼자가 아닐 수도 있어. 또 빼야지. 아, 발소리 하나 더 들렸죠? 길게 조금 길게 빼겠습니다. 오우씨. 방금 눈앞에 빨간 거 지나갔어. 대충 위치 윤곽만 보이면 갈만한데 전혀 모르겠어. 이 풀이 많아서 먼저 가면 무조건 지거든요. 확인. 대충 확인했어요. 어! 실수했다. 버튼을 잘못 눌렀어. 어, 다행이다. 잡았다. 어, 저도 파티에 참석하겠습니다. 광란의 파티군요. Nice. 으쌰으쌰. 우, 으쌰으쌰.
이게 어, 킬러갑인데? 어, 이거 나이스. 방탄복이 방탄복이 새 걸로 왔습니다. 어? 겁주지 마라. 갑자기 무서웠다. 우와. 모신도 그냥 갖다 버려야 되겠다. 버려. 한창 여분까지 챙겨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와, 이거 달달하게 챙겨간다. 싹싹 긁어갔다. 오, Scav 엔딩 나는 줄 알고 또 살짝 무서웠다. 에헤헤헤. Scav 웃음소리가 약간 그거, 그 옥동자 웃음소리 비슷하다. 어어어, 벅, 벅, 벅. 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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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벅. 벅에겐 총알을 아끼면 안 됩니다. 색적 잘하는 방법이요? 음, 팁이 있습니다. 아, 주로 확인할 때 이렇게 넓은 데를 전체적으로 보지 마시고 이런 모서리, 적이 숨을 만한 오브젝트 근처를 우선적으로 색적을 하시고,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어?
회전 회오리.
이게 그 overhead kick?
그리고 적이 자주 숨는, 자주 있는 그런 스팟 정도는 어느 정도 알고 계셔야 빠르게 대처가 됩니다. 오씨, 뭐야? Who are you? 어이, 소름이. 아, 야, 이거 까먹는 거 아니야? 지금 먹을 때가 아니야. 집어넣어, 집어넣어. 와, 너무 위험했다, 이거. 어, 킬, 킬러갑이 살렸다. 까빠가 살렸다, 까빠가. 와, 이거, 이거 저도 못 봤어요. 커스텀이 이게 위험합니다. 아까도 제가 했듯이 풀 속에 숨으면은 진짜 적을 볼 수가 없고 먼저 맞아서 질 가능성이 백 퍼센트예요.
Стоять, блядь! Сука!
<laughs> 어, 이거 비싼 것들 많네? 오! 구세주다. 구세주가 왔어. 그럽시다. 어, 이러면 안경도 챙겨갈 수 있겠다. 어, 이러면은 헤드셋도 챙겨가야지. 헤드셋, 헬멧. 아, 이거 꽉꽉 채웠다. 살라가 비싼 거 주는 건 아니라서. 어, 이미 나갔네? 어, 달달하다. 나가야지.